음, 아마 이 대사를 사용하는 것이 마지막이 되겠네요. 자, 반갑습니다. 생활 프린팅의 아하, 나다라타입니다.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해보고자 마음먹고 시작한 것이 이천십구 년 일월 십육일, 어느덧 육 년이 되어갑니다. 이 채널을 통해 사람들에게 쓰리디 프린팅이란 것을 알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했었습니다. 물론 쓰리디 프린팅이 대중화된다면 나에게 떨어질 파이도 더 클 것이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것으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그런 희망이라는 행복감에 참 즐거운 작업이기도 했고요. 하지만 자신의 특정 분야를 유튜브로 운영하는 것은 그것 자체가 대중의 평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의 파이를 키우는 것에 도움이 되고 싶었고 이걸로 생활을 하고 싶었다고는 했지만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결국은 실력, 즉 대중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우선이죠. 사실 오프라인에서만 활동할 당시에는 자신 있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좀 드문 일이었고 나름 전문가 소리 들으며 생활을 했었으니까요. 그런데 더 넓은 무작위의 온라인이라는 공간으로 나오니 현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뭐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옮기면서 현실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 뭔가 거꾸로 된 것 같기는 한데 요즘은 그런 시대니까요. 실패의 결과를 말해주는 숫자, 어, 대중들에게 인정받지 못했다. 뭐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차라리 잘 됐다는 생각도 듭니다. 채널 운영도 쉽지만은 않았거든요. 저 나름대로는 대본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라 대본 작성도 쉽지 않았고 평상시 말이 그렇게 힘있고 빠른 편이 아니라서 녹음을 하는 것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클릭 소리를 따로 만들어 놓는 것도 여간 일이 아니었고요. 영상 편집도 인터넷에서 한두 시간 배워서 시작한 것이라 원하는 편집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편집도 딱히 도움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영상 한 편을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퀄리티가 좋은 것도 아니었고요. 무엇보다 소비가 일어나지 않는 컨텐츠를 만든다는 것이 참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젠 그만 멈추려고 합니다.
그동안 생활 프린팅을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는 약 이 점 칠 배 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대략 삼 점 팔 배 더 감사드립니다. 이젠 이 실패를 발판 삼아 생활 쓰리디 프린팅의 정체성에 좀 더 맞는 시즌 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 목소리 들으려고 오시는 분은 없으실 테니 말도 가능한 줄이고 힘도 빼고 느려도 좀 편하게 해볼 생각입니다. 메이커로서의 자존심보다는 제 개그가 안 먹힌다는 것이 엄청난 충격이긴 했지만 이 개그도 과감하게 포기하고 영상도 가능한 컴팩트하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장비나 재료 같은 데스크탑 메이커 관련 리뷰는 이 채널의 기본이기도 하니 변화는 있겠지만 그대로 가져갈 생각이고요. 만들기에 좀 더 치중해 볼 계획입니다. 그동안 생활 쓰리디 프린팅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시즌 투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